Hello everyone. 네, 4학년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Lesson 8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네요. 페이지 90, 90쪽 and 91, 91쪽을 배우게 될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봤어요? 진짜로 해봤죠, 여러분들? 선생님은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일단 88쪽에 있던 Listen and Repeat 따라 해봤죠? 그리고 89쪽에 있는 Have Fun 게임도 한번 해봤어요. 재밌었나요? 그리고 chant, 89쪽에 chant도 한번 해보기로 했었죠? 이번 단원에서는 물건을 찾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죠. 실생활에서도 아마 외국 나갔을 때나 진짜 그럴 때 외국인한테 물건의 위치를 물어보고 답하는 표현은 여러분들 아주 유용한 표현이 될 거예요. 자, 오늘 Look and Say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한번 볼게요. 질문을 보니까 진아가 찾는 물건은 어디에 있나요? 예요. 진아네요. 자, 진아가 지금 뭔가를 찾고 있어요. 뭐 찾고 있는지 여러분들 딱 봐도 알겠죠? 그리고 그게 어디 있는지도 보일 거예요. 문제는 영어로 한다는 얘기겠죠. 지금 우리 친구들 뭔가 장기자랑을 하려는 것 같죠? 연극? 그런 걸 할 것 같아요. 나는 무슨 연극인지 딱 감이 왔어. 이걸 보고서. 여러분들도 감이 왔어요? 네, 그리고 마녀도 나와요. 지금 우리 진아 같은 경우는 이제 마녀 witch 복장을 하니까는 아마 무엇인가가 필요하겠죠? 머리 위에 얹을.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우리 루시하고요. 자, 루시하고 우리 디아는 또 무슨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그리고 우리 지금 누구니? 빌리. 우리 빌리가 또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어요. 네, 너무 많은 힌트를 주고 있군요, 선생님이요. 자, 우리 한번 look and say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떤 표현이 나올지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느 정도 생각을 해놨죠. 자, look and say를 들어보고 진아가 찾는 물건은 어디 있는지도 알아봅시다. Look and say.
Where is my dress?
I don't know.
Don't worry. Is this your dress?
Yes, it is. Thank you.
What time is it?
It's 8 o'clock. It's time for the play.
Where is my hat?
It's under the table.
Oh, it's my apple.
네, 잘 들어보셨습니까? 진아가 찾는 물건 어디 있었나요? 그래요. 바로 거기 있었어요. 자, 선생님하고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Where is my dress?
네, 우리 디아가 찾는 건 dress, 복장이죠. 옷이었어요. Dress. Where is my dress? 그러자 루시가 뭐라 그랬습니까?
I don't know.
I don't know 하면 나는 몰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Don't worry.
우리 진우가 표현하는 거 이번 단원에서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예요. 친구들이 걱정하고 있을 때 걱정하지 마, 괜찮아 라고 했을 땐 don't worry 라고 합니다. worry, worry. Worry 하면 걱정하다. 근데 don't를 붙였어. 그러니까 뭐뭐 하지 마세요. 즉 don't worry 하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가 되겠지요. 우리 멋진 진우가 찾아줬네요. Dress.
Is this your dress?
Yes, it is. Thank you.
What time is it?
뭐 괜찮은 표현이니까 한번 짚고 넘어가죠. What time is it? 몇 시야? 이런 얘기죠. 또는 What time is it now? Now라는 표현을 붙이기도 하죠.
It's 8 o'clock.
몇 시라고요? It's 8 o'clock. O'clock이라는 표현은요, 여러분들 이 단어는 정각일 때만 씁니다. <coughs> Sorry, 미안해요. 선생님 기침이 나왔네. It's 8 o'clock 하면 8시 정각이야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는 안 써요. It's 8, 10 o'clock 이런 말은 안 씁니다. 8시 10분 정각이야 이런 말은 안 써요.
It's time for the play.
자, it's time for the play. 자, play, the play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the play라고 했으면요, 이 play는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로 play는 어떤 운동을 한다든지 놀다 이런 표현이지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만 the가 붙어서 명사로 쓰이면 연극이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it's time for the play 하면은 우리 연극을 할 시간이야. It's time for 하면 뭐뭐 할 시간이야 이런 뜻이었죠.
Where's my hat?
그렇죠. Where is my hat? Hat 하면 모자죠.
It's under the table.
좋은 표현입니다. It's under the table. Under 하면 뭐뭐 아래에. 그래서 under the table 하면 테이블 아래에 있어.
Oh, it's my apple.
네, 잘 보셨죠? 우리 체크는 너무나 쉽죠? 체크는 바로 어디에 있었습니까? 물론 어떤 친구는 under the table 이렇게 쓴 친구도 있을 거예요. 대단합니다. 자, 따라 말하기 한번 해봅시다.
Where is my dress?
I don't know.
Don't worry.
그렇죠. Don't worry라는 표현까지 있어요. Don't worry 하면 걱정하지 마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장면입니다.
Where's my hat?
It's under the table.
그렇죠. Where is my hat? 내 hat은 어디 있어? It's under the table입니다. 네, 잘하셨고요. 이제 sing, sing으로 넘어갈게요. 이번 단원의 노래는 Where is my bag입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Let's listen.
Where, where, where is my book?
On the desk, on the desk, it's on the desk.
Where, where, where is my doll?
In the box, in the box, it's in the box. Where, where, where is my robot?
On the chair, on the chair, it's on the chair.
Where, where, where is my bat?
In the bag, in the bag, it's in the bag.
네, 노래 잘 들어보셨습니까? 어디선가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죠. Where is my bag? Where is my bag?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런 노래 같기도 한데 아니에요. 예, 하여튼 특이한 노래였습니다. 자, Where is my bag? 다시 한번 들으면서요. 가사의 내용과 일치하는 그림에 우리 동그라미 해봅시다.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Where is my bag? Where is my bag?
Where is my bag? Where is my bag? 내 가방은 어디 있니? 자, 가방이죠. 가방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림에서 노래를 듣고서.
I don't know. I don't know. Don't worry. Don't worry.
어이구, 걱정되겠죠. I don't know, I don't know. 나 몰라, 나 몰라 이러니까 걱정됐죠. 하지만 don't worry, don't worry 이렇게 얘기했어요. Don't worry 하면 걱정하지 마, 안심시키는 표현이죠. 어디 있는데?
It's on the table.
It's on the table 했습니다. 선생님 노래 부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더 잘 부르죠? 선생님 노래 잘 못 부릅니다. 자, 뭐였습니까? It's on the table이었어요. It's on the table이니까 정답은 얘가 되겠죠? 예, 그 다음 2절.
Where is my hat? Where is my hat? I don't know. I don't know.
자, 이번엔 Where is my hat이었어요. hat은 우리 이미 Look and Say에서 봤죠? 네, 모자입니다.
Don't worry, don't worry. It's under the chair.
Don't worry, don't worry. 걱정하지 마. 그거 어디 있었어요? It's under the chair. Under the chair니까 여기가 되겠죠. 여러분들도 정답 맞췄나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페이지 91에 Talk Talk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Talk Talk으로 왔습니다. 교실에 있는 물건의 위치에 대해 친구와 묻고 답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제 선생님과 묻고 답할 텐데요. 물건이 무려 6개, 아, 7개군요. 7개가 있어요. 7개 위치를 다 할 수는 없어요. 선생님이 여기서 3개만 할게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면서 디지털 교과서로 나머지 것들도 다 한번 듣고 따라해 보면 됩니다. 먼저 선생님이 여기 물건을 일단 여러분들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What's this? 이건 뭐예요? It's a hat. 그렇지. And what's this? It's a book. 자, 이거는 영어로 뭐라 그래요? 야구방망이를요? 알아야지 대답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Bat. 그렇죠. Bat이죠. 그 다음엔 이거는 뭐 hat. 이거는 bag 나왔으니까. 요건 뭐였어요? 손목시계는요. Watch. 그렇죠. Watch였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로봇이죠. 로봇. 그리고 위치는 보통 세 가지입니다. 뭐뭐 위에는 on, 뭐뭐 안에는 in, 뭐뭐 아래는 under 이렇게 썼었죠? In, on, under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어떻게 해볼 거냐면은 선생님이 어떤 물건 하나 네모 안에 있는 걸 콱 누르면요, 표시가 되면서 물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답을 해주세요. 자, 갑니다. Ready, go.
Where is the cap?
자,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Where is the cap? 캡이 어디 있냐 물어봤으니까요. 그것은 의자 위에 있어. It's on the chair 이렇게 되겠죠. 다시 들어볼게요. 완전히 답까지.
Where is the cap?
It's on the chair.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거에 대해서 물어볼 테니까 위치를 말해주세요.
Where is the bag?
자, where is the bag? 가방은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해요? It, 그것은 박스 안에 있어. 상자 안에 있어. It's in the box. 그렇죠. It's in the box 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정답까지 들어보죠.
Where is the bag?
It's in the box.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이번엔 선생님이 로봇을 물어볼 거예요.
Where is the robot?
Where is the robot? 로봇은 어디 있습니까? It under the chair. 의자 아래에 있었죠. 자, 한번 들어볼게요.
Where is the robot?
It's under the chair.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했고 나머지 물건을 묻고 답하는 건 꼭 디지털 교과서로 한번 들어보세요. 듣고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잘했으니까 이것 좀 해보세요. Have fun입니다. 칙칙폭폭 기차여행 기본 게임부터 어려운 게임까지 가보시고 기본 게임이 어려우면 쉬운 게임부터 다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우리 한번 꼭 해봐요는 꼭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